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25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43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힘차게 긍정확언 외치기 전에 오늘은 작은 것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작은 것에 만족하라는 게 아니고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겼을 때 거기에 따라오는 선순환은 엄청나게 큰 것이 따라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독서를 할 때 오늘 마음 먹고 책 한 권을 다 보겠다 라고 마음을 먹는 것보다 독서를 꾸준히 하루에 10쪽이든 5쪽이든 조금씩 꾸준히 해 나갔을 때 그때에 발휘되는 힘은 엄청납니다. 그 작은 것이 모여서 큰 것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작은 것을 작게 작게 해나가는 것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도서관에 가는 습관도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에 목돈을 일확천금을 한 번에 이렇게 벌겠다 이런 것보다는 작게 작게 작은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꾸준히 모아가면 그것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큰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모든 것들을 보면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겼을 때 거기에서 어떤 진리를 얻고 깨달음을 얻으면 거기에서 우리가 우리 지금 이 현실이, 이 지금이 풍성하고 행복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일이 잘 풀리겠죠. 이렇게 모든 일이 잘 되면 이것들이 다 선순환되면서 아주 아주 좋은 일들이 계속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것을 해야 합니다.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4. 나는 아침 긍정학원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6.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7. 나는 아침 긍정학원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내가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 1위가 되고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내가 책을 써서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1위가 되고 전 세계로 수십만 부가 팔려나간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 100일 되는 그날까지 힘차게 화이팅해 봅시다. 오늘도 화이팅!